주식회사 퀀텀캣에서 양방향 주행 충전기를 출시합니다. 양방향 주행 충전기는 자동차에 대용량 보조 배터리를 설치했을 때 주행 중에는 자동차를 운전하면 보조 배터리를 충전시켜주고요. 주차 중에는 자동차 시동 배터리를 충전시켜줘서 시동 배터리가 방전되지 않도록 합니다. 최대 입력 전류는 50A, 그리고 최대 충전 전류는 45A입니다. 양방향 모두 동일하고요. 고객의 요구사항에 따라 최대 충전 전압과 전류값은 공장에서 세팅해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1년간 양방향 주행 충전기를 혹독하게 테스트했고요. 지금은 절대 고장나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양방향 주행 충전기 양산 중이고요. 다 만들었어요. 다 만들었는데 여기 사진 좀 띄워줘 보세요. 아직 도색이 안 됐어. 사이즈도 굉장히 컴팩트합니다. 사이즈 같은 건 저희 판매 페이지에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양방향 충전기 수요가 얼마나 될지 몰라서 그래서 사전 예약 판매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지금 주문하시면 연말연시 지나고 한 1월 5일쯤부터 아니면 1월 6일, 7일 그때쯤부터 주문 순서대로 출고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사전 예약 판매 이벤트를 진행하면 제품을 바로 못 받죠? 대신 사전 예약 판매 항상 장점이 있다. 뭐다? 어마어마한 할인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하나, 당연히 양방향 주행 충전기 할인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저희 정가는 60만원 안팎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이벤트 가격은 어마어마하게 할인됩니다. 여기서 말을 할 수가 없어. 동영상에 박제가 되잖아요. 이걸 보고 옛날 가격을 얘기하시면 안 돼. 그래서 가격은 말씀드리지 못하고요. 제품 판매 페이지에서 직접 확인하시라. 아마 깜짝 놀라실 거다 확신합니다. 둘, 이번에는 확실하게 가보겠습니다. 양방향 주행 충전기 왜 필요하죠? 24V 화물차 보조 배터리로 필요한 거예요. 이참에 인산철 보조 배터리를 장착하실 수 있도록 배터리도 할인합니다. 역시 가격은 말을 못합니다. 어마어마하게 할인되고요. 판매 페이지에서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신 배터리도 사전 예약으로 진행할 거예요. 지금 구매하시면 양방향 충전기와 함께 출고가 된다. 거기다가 하나 더! 양방향 충전기와 배터리를 함께 구매하시는 경우 저희가 무상 설치를 해 드리겠습니다. 충전기 같은 경우는 단품 설치비 10만원을 받고요. 배터리와 함께 구매하시면 모든 설치비를 저희가 무상으로 모든 설치를 해드립니다. 셋! 양방향 주행 충전기와 화물차 보조 배터리 24V죠. 여기에다가 이걸 구매할 때 또 이 배터리가 있으면 꼭 쓰고 싶은 게 있습니다. 차숙을 하거든요. 차숙이 뭔지 아십니까? 차박이랑 비슷한 거예요. 차에서 잠깐 잠깐씩 눈도 붙이고 쉬는 건데요. 그때 뭐 텔레비전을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차에서 냉장고를 쓸 수도 있고 꼭 필요한 게 220V 인버터죠. 인버터 추가 상품으로 또 할인 들어갑니다. 양방향 주행 충전기 45A라는 굉장히 큰 전류가 흐르죠. 과연 안전할까요? 첫 번째, CCCV로 일정한 전류, 일정한 전압으로 배터리를 충전합니다. 뭐 자동 승각 기능 이런 거 기본으로 다 돼 있는 거고요. 둘째, 고전압 보호, 저전압 보호, 과전류 보호, 이런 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이런 건 기본이에요. 셋째, 보조 배터리가 완전 방전돼도요, 이 주행 충전기는 별다른 작업 없이 완전 방전된 보조 배터리를 충전시킬 수 있습니다. 시동만 띡 걸면 다른 작업 없이 충전이 됩니다. 넷, 충전기가 뜨거워지면 불안해지시죠? 듀얼 팬을 달았고요. 이 충전기 PCB 회로가 85도에 도착하면 충전을 멈추도록 안전장치가 있습니다. 다섯, 저희가 주행 충전기를 취급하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요. 한국에는 멀쩡한 DC 퓨즈가 거의 없습니다. 주행 충전기 몇 달 쓰다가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90% 이상 퓨즈가 안에서부터 타버려 가지고 거의 전류가 흐르지 않게 된 거였어요. 그래서 회로에다가 아예 멀쩡한 퓨즈를 달았습니다. 이쪽 저쪽, 보조 배터리 쪽, 시동 배터리 쪽 모두 80A 퓨즈를 달았습니다. 퓨즈 따로 달지 않으셔도 되는데요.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시동 배터리에서 주행 충전기까지, 그래 주행 충전기 믿겠어. 근데 전선이 끊어져서 쇼트가 나는 경우, 특히 플러스 전선 자체가 마이너스예요. 그런 경우에는 안전이 보장되지 않지 않냐? 맞습니다. 그럴 땐 쇼트가 나면 100A 이상 엄청난 전류가 흐르거든요. 그러니까 퓨즈는 주행 충전 전류가 아닌 80A 이상 대전류 퓨즈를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화물차에서 차숙을 하기 위해서 캠핑하시는 분들은 차박이라고 하죠. 여름에 무시동 에어컨을 사용하기 위해서 보조 배터리를 설치합니다. 인산철 배터리요. 요즘은 순정차에 큰 5톤 이상 트럭에 무시동 에어컨이 달려서 나오기도 한다는데요. 납배터리는 처음엔 괜찮아. 근데 겨울 한 번만 지나도 무시동 에어컨 1시간 돌리기가 힘듭니다. 저희가 이번에 판매하는 배터리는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25.6V 240과 480A. 자, 240A 배터리는 전력량이 6144W시입니다. 무시동 에어컨 1시간에 600W 이하로 먹거든요. 물론 날씨가 아주 뜨거운 곳에서는 조금 600W가 넘어가기도 해. 근데 대략 600W 정도를 먹고요. 인산철 배터리는 용량의 100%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100%면 몇 시간이다? 10시간 이상 연속 무시동 에어컨을 돌릴 수 있습니다. 여름에는 저희 무시동 에어컨도 취급하는데 양방향 주행 충전기, 배터리, 인버터, 무시동 에어컨까지 세트로 한번 출시해 볼까요? 화물차에 인산철 배터리를 설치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방법, 시동 배터리를 떼어내고 거기다가 인산철 배터리를 꽉 하고 심어버리는 거예요. 그런 방법이 있었는데 이게 몇 년 전에 한번 유행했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인산철 배터리는 안에 BMS라는 게 있거든요. 어떤 이유인지 몰라도 BMS가 망가지면 차가 아예 움직일 수 없는 거야. 그리고 그렇게 큰 차는 견인이 됩니까? 안 될 것 같은데? 안 되겠지?
네.
그래서 완전히 꼼짝달싹 못하게 되는 사례가 꽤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시동 배터리를 인산철 배터리로 바꾸는 분들은 거의 드물다고 합니다. 아마 거의 이제 없어졌을 거예요. 두 번째 방법, 결국 보조 배터리를 추가해야 되겠죠. 보조 배터리를 달고 주행 충전기를 다는 겁니다. 그런데 단방향 같은 경우는 쌩쌩 달릴 때는 문제가 없어. 충전도 잘 돼. 근데 주차를 하고 다음날 왔더니 시동 배터리가 방전된 경우가 꽤 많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도 들은 얘기인데요. 요즘 화물차를 보면 출고할 때 순정 에어컨이 달려서 나온다고 하거든요. 무시동. 그런데 그 무시동 에어컨을 배선을 보조 배터리 쪽으로 옮기면 나중에 AS가 안 되는 상황이 발생했다라는 소문을 들었어. 나도 확실하진 않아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방법이 나오게 됐습니다. 차에 배선을 하나도 안 바꾸고 보조 배터리를 추가하는 방법, 바로 양방향 충전기입니다. 차에 보조 배터리를 설치해요. 그리고 보조 배터리와 시동 배터리 사이에 양방향 충전기를 설치합니다. 그럼 시동을 딱 걸어 주행 중에는 알터네이터가 전기를 생산하죠. 그 전기가 보조 배터리를 충전합니다. 45A니까 아까 240A였지. 4시간 반 정도면 완전 방전된 배터리가 완전히 충전됩니다. 대단하지 않나요? 그리고 이제 주차를 딱 해. 그러면 주차를 하고 시동을 끄면 그때부터는 완충돼 있던 보조 배터리가 자동차 시동 배터리를 충전합니다. 이게 바로 양방향 충전기입니다. 일단 첫 번째, 그렇게 하면 시동 배터리가 절대로 방전되지 않겠죠? 두 번째, 무시동 에어컨이 달린 차에서 무시동 에어컨을 틀면 아까 무시동 에어컨 같은 경우는 600W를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근데 양방향 충전기는 24V 45A 1080W를 시동 배터리로 보내줍니다. 무시동 에어컨을 쓰고도 400W 정도가 남습니다. 자동차 배선을 변경한 게 없는데 보조 배터리랑 양방향 충전기만 달았는데 무시동 에어컨을 설치 아무것도 안 바꾸고 10시간 동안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양방향 충전기의 장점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장점이 있습니다. 보조 배터리 충전 전압은 인산철 쪽이죠. 29V입니다. 전압이 높죠? 자동차, 화물차 시동 배터리 충전 전압은 27V에서 28V 사이입니다. 요 전압을 뭐라고 하냐면 완전 충전은 아니죠? 완전 충전은 29.2V고요. 자동차 납산 배터리도 요 27V에서 28V를 태양광 설치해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부동 충전 전압이라고 합니다. 납배터리가 완전 충전된 상태에서 약간 낮은, 그러나 거의 충전에 가까운 80% 정도의 상태, 이 상태가 되면은 납배터리의 수명이 극적으로 증가합니다. 실제 이거는 한국에는 이런 걸 연구한 사람이 없더라고. 독일 쪽에서 이런 걸 연구를 많이 했더라. 논문도 많더라고요. 논문을 보니까 그렇게 하는 경우 최대 기본 2배는 되고 최대 3배, 4배까지 납배터리의 수명이 증가한다는 논문이 꽤 있습니다. 구글에서 찾아보면요. 화물차 기사분들은 보통 이런 인산철 배터리와 양방향 주행 충전기를 몇 월에 설치할까요?
봄?
봄에 5월부터 설치한다고 합니다. 왜냐면 언제 쓰려고? 여름에 무시동 에어컨 쓰려고. 근데 지금은 12월, 실제로 저희가 출고하는 때는 1월 초입니다. 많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할인 무상 설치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1월에 보통 설치 안 해서 1월에 그냥 땡겨서 설치하시라고요. 지금까지 화물차 위주로 얘기를 했는데요. 양방향 충전기는 화물차 이외에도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데가 많습니다. 첫 번째, 당연히 캠핑카죠. 단방향 충전기보다 장점은 말씀드렸죠? 시동 배터리가 방전되지 않는다. 주행 충전기를 사용하시면서 시동 배터리가 방전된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요거 같은 경우는 시동 배터리를 주차 중에 충전해 줍니다. 이런 장점이 있고요. 저도 얼마 전에 알았는데요. 낚시보트에 트롤링 모터라는 걸 사용한다고 합니다. 트롤링 모터. 그런데 이게 12V짜리도 있고 24V짜리도 있고 36V짜리도 있고 그리고 간혹 가다가 48V짜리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낚시보트의 메인 배터리는 12V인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전압이 다른 경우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낚시보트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환경이 어떻게 되는지 저는 정확히 모릅니다. 저희에게 연락을 주세요. 그래가지고 배터리 사용 환경, 난 12V 36V야 하면 거기에 맞춰가지고 저희가 충전기를 세팅해가지고 출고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도 한번 낚싯배에 적용을 해보고 싶어요. 구매하실 때 배송 메모에 남겨주셔도 되고요. 네이버 톡톡 아니면 저희 카카오톡 고객센터 또는 전화를 걸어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환경에 맞게 세팅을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냉장 냉동 탑차도 배터리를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럴 것 같아요. 그 공간을 계속 냉장 상태, 냉동 상태로 유지해야 되잖아요. 전기를 얼마나 많이 쓰겠습니까? 근데 여기서도 들은 얘기인데 12V 시스템도 있지만 12V 차인데 배터리가 24V나 36V 시스템도 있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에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운영하는 차에 전기 시스템을 알려주세요. 그럼 거기에 맞게 세팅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도 궁금해요. 안 그래도 이번에 딴 업체에, 특장차 업체에서 연락이 왔거든? 나도 이제 미팅을 해봐야지 아는데 12V 차에서 48V 배터리를 쓴대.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까지 커버할 수 있게 이번에 만들어 봤어. 다시 한번 예약 판매 기간 동안 어마어마어마한 할인 무상 설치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비록 1월이지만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화물차 시장 진출해 봅시다.